자, 반갑습니다. 오늘 다섯 번째 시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자, 오늘 우리가 배우게 될 내용은 바로 변성암에 관한 내용입니다. 자, 변성암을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면, 자, 변한다는 뜻이에요. 변은 그 뭐가 변한다는 말이냐? 성, 성질이 변한다는 말입니다. 자, 그러면 성질이 변한 암석을 우리가 변성암이라고 부릅니다. 자, 즉 높은 열과 큰 압력에 의해서 그 원래 암석의 성질이나 조직이 변한 암석을 우리는 변성암이라고 부릅니다. 자, 이렇게 원래 암석의 성질이나 조직이 변하는 과정을 우리는 변성작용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자, 이 변성작용은 다시 둘로 나뉘어지는데, 높은 열에 의해서 변성이 일어나는 경우와 높은 열에다가 여기서 한 가지 더 추가가 되는 강한 압력을 동시에 받는 경우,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지게 됩니다. 자, 첫 번째, 우리 옆에 이렇게 마그마가 지나간다고 생각합시다. 굉장히 뜨겁겠죠. 이 마그마의 열에 의해서 주변 암석의 변성작용이 일어나는 경우. 자, 석회암. 자, 석회암은 어디에 속하는 암석이었죠? 그렇습니다. 자, 석회질 물질이 쌓인 퇴적암에 속합니다. 이 석회암 주변에 마그마가 흘러서 그 마그마의 열에 의해 석회암이 어, 변성작용을 일으키면 성질이 변화돼서 대리암이 되게 됩니다. 그럼 이제 이 대리암은 석회암이 변성작용을 일으킨 변성암이 되는 겁니다. 자, 두 번째, 높은 열과 강한 압력이 모두 가해지는 경우는 대규모의 지각 변동이 발생하는 경우입니다. 자, 그 예를 들면, 자, 여러분 화강암 기억납니까? 화강암. 화강암은 어디에 속합니까? 그렇죠. 마그마가 굳어서 만들어진 화성암의 한 종류로 화강암이 있었죠. 이 화강암이 높은 열과 강한 압력을 받게 되면 화강 편마암이라는 걸로 바뀌게 됩니다. 이것도 변성암에 속하게 되는 거겠죠. 자, 이 녀석은 바로 석회암입니다. 석회암. 자, 이 석회암이 높은 열을 받아 변성작용을 일으키게 되면, 자, 이렇게 변성암인 대리암으로 변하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화성암의 한 종류인 화강암은 높은 열과 강한 압력을 받아서 이렇게 화강편마암이라는 걸로 변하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생성된 변성암의 특징은 두 가지를 들 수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중요한 염리라는 겁니다. 염리. 자, 왼쪽에 있는 이제 이 부분이 원래의 암석입니다. 원래 암석이 높은 열과 압력을 받아서 이 녀석들이 이렇게 눌려져서 이렇게 가로로 납작해지게 되는데, 이 납작해지는 바로 무늬를 우리는 염리라고 합니다. 자, 잠깐. 자, 여기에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층리라는 거, 층리라는 거 기억납니까? 퇴적암의 특징인 층리와 변성암의 특징인 염리가 이제 어떻게 다른지 잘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.
퇴적암 경우에는 퇴적물이 쌓이면서 이렇게 만들어진 가로 줄무늬를 층리라고 하고, 염리는 원래 만들어진 암석이 높은 열과 압력을 받아서 이렇게 광물이 납작해지는 걸 염리라고 한다라는 거 잘 기억을 해두도록 합시다. 자, 두 번째 특징은 큰 결정입니다. 높은 열을 받은 암석에서 변성작용이 이렇게 진행되게 되면 암석을 구성하는 광물의 결정이 커지거나 어떤 새로운 광물로 재결정되면서 결정이 커지게 된다라는 것까지 해서 잘 기억해 두도록 합시다. 자, 변성암의 종류. 변성암의 종류는 어, 여기에선 다루지 않고 수업 시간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. 자, 여기까지 변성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. 자, 우리가 지난 시간부터 두 시간 동안 화성암, 퇴적암, 변성암까지 살펴봤습니다. 자, 이 세 가지 암석은 서로 독립적이지 않다라는 걸 기억해야 됩니다. 자, 무슨 말이냐 하면 마그마가 식어서 화성암이 됩니다. 그럼 이 화성암은 잘게 부서져서 쌓여서 퇴적암이 됩니다. 이 퇴적암은 열과 압력을 받아서 또 변성암이 되죠. 이 변성암이 녹아서 다시 마그마가 되는 겁니다. 이렇게 화성암, 퇴적암, 변성암은 서로 순환을 한다라는 것까지 기억을 해두도록 합시다. 자, 그럼 이러한 광물과 암석들이 우리 생활에 어떻게 활용되느냐 하는 건 쌤이 자세하게 다루지 않고 수업 시간에 우리 교과서를 찾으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배울 내용을 정리를 한번 해보면 변성암이란 높은 열과 큰 압력에 의해서 원래 암석의 성질이나 조직이 변한 암석을 변성암이라 부르더라. 그럼 이 변성암이 되는 과정을 우리는 변성작용이라 하는데, 변성작용은 마그마의 열에 의한 높은 열에 의한 변성작용, 그 다음에 대규모, 대규모 지각 변동이 일어날 때 높은 열과 강한 압력이 일어나는 경우, 각각 두 가지 경우가 있다라는 거. 그리고 뭐, 어, 변성암의 특징으로는 압력을 받아서 광물 알갱이가 납작해져서 생긴 염리와 큰 결정이 그 특징으로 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변성암의 종류는 어, 수업 시간에 살펴보기로 하고, 그 다음에 암석의 순환, 화성암과 퇴적암과 변성암은 각각 독립적인 게 아니라 서로 서로 순환을 한다라는 것까지 해서 이번 시간 알아보았습니다. 자, 오늘 수업하는 동안 수고 많았습니다. 자, 마지막 명상의 시간, 오늘 하루 있었던 일을 돌이켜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